들어갑니다.
자, 들배지기.
들어 올렸고요. 우선 들어 올렸고요.
자, 잡치기!
아, 들배지기 이연 잡채기.
야,
만.
주사위가 안 들어가겠는데요?
네.
네.
바늘이 부러질 것 같은 그런 네, 신체를 지금 자랑했습니다.
야, 저 잡채기를 어떻게 버틸까요?
힘이 무시무시라고 하신 분도 계시고
야, 예. 이게 편파 중계가 안 되네요, 선수들이.
저희가 잠시 지금 잊었습니다. 그쵸?
네, 이게 선수들이 너무 기량이 좋기 때문에.
아, 선생님 지금
그렇죠.
아, 들배지기요.
어 이번에는 아, 일단 들배지기 했어요. 일단 들배지기 했어요. 윤필재, 윤필재, 아, 하봉수.
그렇죠. 야, 역시! 역시 우리 하봉수 선수.
어 다시 되치는 형태로. 네.
저 기습적인 안다리에 이제 윤필재 선수의 멘탈이 살짝 흔들렸죠.
그렇죠.
오이 한번 나와야죠, 오이.
예, 한 판 더 이긴 후에 우리라.
승리가 결정이 됐을 때 아싸와 오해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, 한번 하겠습니다.
일 대 일이 됐습니다.
아, 좀 실수했어요. 윤필재 장사.
야, 저 십자거리 기술까지 완벽하게 제압.
들어갑니다.
어!
어, 윤필재
그렇죠!
눌렀습니다!
넘어가나요? 윤필재 안 넘어갔어요.
들배지기!
들배지기!
아!
야, 거의 넘겼었는데 하봉수를 누르고 올라가게 됐습니다.
아, 넘어지는 줄 알았는데요. 아, 역시 근력이 대단합니다.
야, 진짜 대단하네. 근데 그 기술을 또 버텨내는.
네, 계속 네.